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은 arrive 도착하다 라는 단어를 활용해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I arrived.
나 도착했어 라는 뜻입니다. 장소랑 같이 써볼게요.
I arrived at home.
집에 도착했다는 뜻입니다.
We arrived at school.
이 표현은 학교 도착 완료했다는 뜻이에요.
I just arrived.
Just를 넣으면 방금 왔어 라는 뜻이 됩니다. 현재 완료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Winter has arrived.
겨울이 도착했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My food arrived.
내 음식 도착했네요. 이럴 때 행복감 100% 정도 올라가죠. Arrive는 뭔가 결과 느낌, 길고 긴 이동 끝에 도착했다 그 찰나를 딱 잡는 단어입니다. Approach 단어에 대해 알아볼까요? Approach는 아직 도착 안 함, 근데 가까워지는 중일 때 쓰는 단어입니다. 말보다 거리가 핵심이고 도착은 아니고요. 그냥 다가오는 중이라는 뜻입니다.
I'm approaching.
나 거의 다 왔어. 아직 도착은 안 했어 라는 뜻입니다.
He is approaching.
그는 오고 있다. 도착까지 10초 전쯤? 이런 의미가 있어요.
Winter is approaching.
겨울이 다가온다. 시간이 다가올 때도 쓰입니다. Arrive랑 비교하면 감성 다르지요.
Winter is approaching.
아직 오진 않았지만 온다는 냄새가 나요.
Winter has arrived.
진짜 장소에도 접근했다는 뜻입니다.
We are approaching the station.
우리 역 근처야. 근데 아직 지하철 아니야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사람에게도 접근 가능해요.
Don't approach the dog.
그 개한테 다가가지 마.
Lunchtime is approaching.
이 표현은요. 점심시간이 다가오는 중일 때 사용하지요.
Arrive and approach.
둘 다 비슷해 보이는데 감각이 완전 다름이 있어요.
Arrive.
끝났다. 도착했다.
Approach.
거의 다 왔다. 버스 상황을 예시로 볼까요?
The bus is approaching.
버스 오고 있음. 아직 멀리 있다는 뜻이에요.
The bus arrived.
버스 왔다. 지금 왔다는 뜻이죠. 날씨 상황 볼까요?
Summer is approaching.
여름이 다가온다. 아직 무더위는 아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Summer has arrived.
여름 도착. 에어컨 없으면 살아가기 힘들다는 뉘앙스를 풍기죠. 데이트 상황 살펴볼까요?
She is approaching.
그녀 오고 있음. 멀리서 손 흔듦 뭐 이런 표시죠.
She arrived.
그녀 도착. 실제 앞에 서 있다. 이런 분위기 느껴지시죠? 정리해 드릴게요.
Arrive. I arrived.
나 도착.
I arrived early.
일찍 도착.
I arrived late.
늦게 도착.
I just arrived.
방금 도착.
We arrived at home.
집 도착.
The food arrived.
음식 도착.
Approach. I'm approaching.
나 거의 다가와.
He is approaching.
그가 오고 있어.
The bus is approaching.
버스 오고 있어.
Winter is approaching.
겨울 다가오고 있음.
Don't approach me.
다가오지 마.
Lunchtime is approaching.
점심 다가옴.
영상 맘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